Didn't mean to hurt you. You're really pretty and funny and smart. I'm just not relationship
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그렇다. 우리가 그때 세계 여행을 일 년 동안 갔다 오고 나서 왜 사람들이 그러잖아. 뭔가 우리도 그때는 그랬지. 뭔가 일 년 정도 세계 여행을 하면 나의 진정한 자아를 찾을 수 있을 거야. 막 사람들 그러잖아.
음.
진정한 나 자신을 찾으러 떠나는 여행. 막 이러면서 <laughs> 우리가 세계여행 하면서 만난 사람들이랑 얘기를 해봐도 다 비슷한 거였잖아.
음. 어, 그치. 응, 응, 맞아.
다들 용감하게 회사를 그만두고 한국에 있는 모든 생활과 집들을 다 정리하고 다 그렇게 나온 사람들이었으니까.
응.
근데 그때 진짜 우리가 일 년을 딱 여행하고 들어오면서 진짜 그런 생각 많이 들었거든. 아, 진짜 일 년은 세계여행해서 정말 다양한 경험도 하고 재미도 있었고 정말 세상에 내 인생에서 잊지 못할 추억이 되긴 했지만 그 일 년을 경험했다고 해서 내 인생이 특별히 달라질 것도 없고 특별히 뭔가 나의 자아 정체성을 찾았거나 나 자신은 누구인가를 뭔가 막 해탈을 한 것처럼 갑자기 아, 난 이런 사람이었어 막 이러면서 나 자신을 진짜 나 자신을 찾고 막 그런 게 솔직히 너무 없는 거야.
응. 응. 그런 건 없었지. 근데 어, 맞아.
막상 일 년 후에 바로 또 우리는 회사로 복귀를 해야 됐었으니까 남들이야 이제 막 아예 퇴사를 다 하고 한국 생활 다 정리하고 나왔으니까 이제 한국에 돌아가면 어떻게 살지?
응.
어디에 살지? 뭐 먹고 살지?
응.
제주도에 가서 살까? 막 그런 고민할 때였는데 우리는 어,
어, 그러니까 이제 복직 날짜를 이제 복지원을 내러 가야 되는데 언제 인사하러 가지 이 생각하고 있어.
그치. 어. 그러니까, 그러니까 회사로 다시 또 돌아가서 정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냥 열심히 또 다시 그냥 일을 해야 되는 그 정말 쳇바퀴, 내가 멈추고 싶어도 멈출 수 없는 쳇바퀴 속에 다시 또 들어가야 되는 삶인 거잖아.
<clears throat> 응. 아, 아. 그치.
그렇게 살다 보니까 진짜 그냥 마치 그 일 년은 꿈같이 내가 진짜 어젯밤 잠깐 정말 좋은 꿈을 꾸었네. 약간 그런 일장춘몽 같은 그런 꿈처럼 일 년이 슥 지나가고 다시 원래 내가 살던 삶으로 돌아가고 나니까 정말 그 시간이 너무 꿈만 같고 믿기지도 않았었어.
응. 응.
내가 정말 세계여행 다녀온 거 맞나?
응.
나 정말 일 년 동안 정말 그렇게 다른 삶을 살고 내가 하고 싶은 걸 실컷 다 해보고 막 우리가 버킷리스트 적었던 거 다 해봤었잖아.
응. 그니까.
진짜 내가 그렇게 용기 있게 하늘을 날아보고 나는 진짜 내가 평생 패러글라이딩 이런 건 못 해볼 줄 알았거든. 난 진짜 겁이 많으니까.
응, 응. 그치.
내가 그렇게 용기 있게 막 패러글라이딩도 하고 어쨌든 막 안, 그 막 안나푸르나 막 그런 데에도 가보고 내가 우유니 소금 사막도 가보고 캐나다의 그 옐로우 나이프에서 오로라도 보고 내가 그런 거를 진짜 막 그렇게 거침없이 용기 있게 막 해낼 수 있는 사람인지 나는 정말 몰랐는데 그런 걸 어쨌든 자기랑 같이 다 해냈잖아.
어. 그치.
근데 지금 다시 회사에서 열심히 그냥 일만 하고 있으니까 그게 너무 안 믿겨지는 거야. 내가 그런 사람이었는지, 내가 그렇게 용기 있게 모든 걸 다 시도해보고 도전해보고 막 그렇게 일을 저지를 수 있는 사람인지를 또 몇 년 동안 까먹고 회사에서 일만 하고 지냈지.
음. 그치.
음.
그러니까 자기는 이제 그냥 꿈만 같다라고 했잖아.
음, 음.
근데 이제 그게 나한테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. 그러니까 그때 나도 세계여행 돌아온 다음에는 아 진짜 뭐 없더라고요.
음.
뭐 없어요 했는데 어 뭐 달라졌냐?
맞아. 사람들이 뭐 갔다 오고 뭐가 달라졌냐 뭐 물어봐도 막상 할 말이 없어.
뭐 제일 좋은 데가 어디야? 뭐 좀 뭐 더 좋아졌냐? 뭐 뭐, 아, 뭐 없는데?
맞아. 할 말이 없어, 막상.
어, 그치? 어.
뭔가 나 자신을 찾은 줄 알았는데 찾은 게 아니야.
어 근데 음. 근데 몇 년 지나고 지금도 가끔씩 돌이켜 생각을 해보거든 나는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계속 우린 쳇바퀴 안에서 계속 이렇게 남들이 해왔던 거 그거를 수행해 나가면서 커 나갔잖아. 그렇게 했는데 그거 아닌 다른 것들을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해낼 수 있다라는 거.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보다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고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해낼 수 있다라는 그 용기를 처음으로 느껴봤던 게 그 세계여행이었던 것 같아.
음.
근데 우리는 그거를 진짜 해봐, 해봤잖아.
음.
그 꿈이었다고 표현을 하겠지만 그래도 우리는 그걸 겪어보고 해보고 우리가 해내봤잖아. 음, 그게 되게 큰 것 같아.
맞아. 그게 맞아. 이게 왜 그렇다? 뭐든지 해보기 전에는 아, 내가 저걸 어떻게 해.
음,
저런 걸 할 수 있는 사람은 따로 있어.
음, 그러니까.
우리도 그렇잖아.
음,
세계여행 가기 전까지는 아우, 세계여행을 가는 사람들은 정말 특이한 사람들이고 내 주변에는 본 적도 없고.
음,
근데 진짜 이게 모든 일이 해보기 전까지는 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막상 해보고 나면 막상 별거 아니잖아.
그치.
하기 전에는 진짜 어, 저걸 어떻게 해. 아우, 저거는 그냥 나중에 기회가 되면 나중에 내가 나이 들면 이렇게 하고 늘 미뤘던 것들도 진짜 막상 해보면 진짜 별게 아니다라는 생각도 들었고, 그리고 또 자기 아까 말 듣고 보니까 나도 그렇게 나도 용기도 없고 좀 쫄보고 그런데 그냥 자기랑 둘이서면 뭐든지 할 수 있겠다라는 용기도 생겼던 것 같아.
음, 음, 그치, 그치,
그게 뭐든 간에 어쨌든 자기랑 같이 있으면 우리가 어떻게든 살 수 있지 않을까? 우리가 뭐 꼭 막 연봉 얼마를 벌고 뭐 서울에 뭐 엄청난 뭐 자산과 어 이런 게 있어야지만 잘 살고 행복하게 사는 게 아니라, 근데 그 이상을 우리는 느끼고 경험을 했다라는 생각이 이제 와서 드는 것 같아. 그때 세계여행 끝날 때는 내 인생이 크게 달라진 것도 없고 그냥 일 년 동안 긴 휴가를 즐겼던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나중에 지나고 나서 이렇게 몇 년 지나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그때 정말 조금 조금 조금씩 내 마음속에 뭔가 새로운 것들이 계속 꿈틀대고 있었고, 내가 뭔가 세상을 바라보는 눈도 계속 조금 조금씩 바뀌고 있었고, 또 그 당시에 이제 코로나라는 게 막 터지면서 사람들이 이제 막 세계여행 하다가 또 막 한국에 다 급하게 돌아왔잖아.
그치. 음, 음, 음,
그러니까 세상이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거잖아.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.
응.
그래서 늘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 큰 욕심 안 부리면은 그냥 진짜 검소하게 아끼면서 이렇게 진짜 소소하게 여행하고 하면은 얼마든지 우리도 여행하면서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갈 수 있겠다라는 용기가 그때 진짜 많이 생긴 것 같아.
그치. 응. 생긴 거지. 그치.
어. 진짜 자기랑 둘이 함께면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그때 진짜 많이 들었던 것 같아.
그치. 응. 근데 그게 되게 어려운 게 그 욕심의 선이 진짜 어려워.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면 은퇴해야지, 얼마면 뭐 쉴 수 있지, 뭐 이런 거 엄청 계산했는데 결론적으로 우리는 우리가 원할 때 그냥 은퇴해버린 거야 그냥.
맞아. 그러니까 그때 진짜 그랬던 것 같아. 나도 왜 자기랑 막 그랬잖아.
그때 엄청 계산해봤잖아. 막
우리 그래도 최소한 이제 몇 년만 있으면 이십 년은 다니니까 우리 회사 이십 년만 다니고 그만둘까? 막 이런 생각도 하다가 어 이십 년 근속하고 끝낼까?
어, 근속 딱 맞추고 가자. 뭐 이렇게.
막 그런 생각도 했다가 아니면 아, 진짜 막상 회사 갔는데 진짜 도저히 못 견디겠어. 아, 그냥 당장 다음 주에 때려칠까? 막 이런 생각도 하다가 그러면은 아니야.
연차 몇 개 남았어?
어 아니야, 우리 그래도 조금 있다가 우리 성과급은 받고 끝내자.
뭐 물어보고.
아니면 명절 상여는 그래도 받고 끝내자.
응.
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. 한 달만 기다리면 되는데 이러면서 또 한 달 참고. 그러다 보면은 또 이제 뭐 연말이고 새해고 어 뭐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시간이 또 금방금방 가니까 어쩌다 보니까 이, 이때까지 다니긴 했지만은 참 모르겠어.
응, 뭐, 어. 뭐, 그럼.
이게 우리가 뭐, 뭐 백억을 가진다 한들 그게 욕심이 안 생기겠어?
그렇지.
백억을 가지면 또 분명히 백오십억, 이백억을 가지고 싶을 거고. 근데 어쨌든 그거는 오 년 전에 우리 세계여행 얘기고 이번 세계여행도 어쨌든 벌써 일 년이나 흘렀다는 게 진짜 믿기지가 않는다.
응. 응. 진짜 일 년 금방 간다 진짜. 와.
근데 회사 있을 때도 시간 진짜 빨리 간다는 생각했거든? 근데 이렇게 여행하니까 더 빨리 가는 것 같기도 해.
어, 그치. 더 빨리.
그치? 진짜 빨리 간다.
그냥 인생이 빨리 가는 거야.
근데 그때는 무조건 딱 일 년이란 기한을 두고 이제 무조건 돌아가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엄청 막 빨리빨리 정신없이 전 세계에 가고 싶은데 막 엄청 많이 다녔잖아.
응. 그치.
근데 이번에는 진짜 좀 그래도 이렇게 여유롭게 천천히 기약 없이 여행하니까 이것도 또 좋긴 한 것 같아. 그치?
응, 응. 좋아. 솔직히 좋아.
응.
이렇게 이번 저번에 유럽 프랑스 여행이랑 스페인 여행도 너무 좋았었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했던 여행지들을 이렇게 너무 막 도장 깨기로 막 부시면서 다니지 않고 이렇게 찬찬히 보면서 다닌다는 게 자체가 어 진짜 좋은 것 같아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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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좋다. 이게 천천히 바라봐야지 또 보이는 것들이 좀 있긴 하잖아.
그치? 응, 응.
그치? 그리고 이번에는 또 그런 것도 많은 것 같아. 예전에는 이제 우리 둘이 여행도 너무 재밌었지만은 여행하면서 그때 여행자 부부들도 되게 많이 만났었잖아.
어, 그치.
응, 세계 여행자 부부들도 어, 엄청 많이 만났었잖아.
엄청 많이 만났지?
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들 얘기도 듣고 같이 공감하기도 하고 또 같이 세계 여행하면서 힘든 점도 같이 막 얘기하면서 이제 풀기도 하고 뭐 그런 시간들도 많이 가졌는데 근데 이번에는 오히려 그런 것보다 우리 이번에는 뭐 우리가 언어를 잘하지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좀 현지 사람들이랑 좀 어울릴 수 있는 기회들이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.
응, 응,
우리 스스로도 좀 그런 기회들을 많이 만들고 좀 적극적으로 같이 좀 어울려보자 했는데 그런 순간들, 순간들이 이제 막 머릿속에 떠오른단 말이야.
응, 그치.
음, 한마디라도 말은 안 통하지만 그래도 막 뭐라도 얘기해 보려고 하면서, 음, 어, 그러니까 또 현지인들이랑 막 같이 이렇게 얘기하고 어울리기도 하고, 그 우리 터키의 귤섬 할머니 같은 경우는 우리를 한국의 자식들이라고 그만큼 우리를 또 그렇게 생각해 주시는 거 보면은 너무 감사하고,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이 솔직히 너무 많아.
응, 서로 막 이런 대화하고. 그러니까. 그치.
일 년 동안 여행하면서 이렇게 스쳐 지나갔던 정말 그 수많은 인연들, 수많은 사람들도 되게 많이 지나가고 해서 또 이번에는 그런 여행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.
응, 그치.
예전에는 한국인들을 주로 많이 만났었잖아. 그때는 세계여행자 부부들을 어떻게 신기하게 진짜 다들 인스타로 서로서로 다 연락해갖고 맨날 만나기도 하고 막 우연히 막 네덜란드에서 만나고 아르헨티나에서 만나고 막 이랬잖아.
어, 어. 응,
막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뭐 꼭 그렇게 한국 사람들을 만나기보다는 진짜 그냥 최대한 현지인들이랑 뭐 이렇게 같이 또 어울리기도 하고 뭘 배워보기도 하고 대화를 나눠보기도 하고 하니까 또 이것도 정말 매력 있는 여행인 것 같아서 이것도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.
응, 응.
물론 한국에 계신 분들이랑은 우리가 유튜브로 계속 소통을 하고 있잖아. 그치? 근데 하긴 유튜브도 진짜 이번 여행에서는 진짜 많이 달라진 점이긴 하다. 그치? 예전에는 유튜브 이런 걸 안 했으니까.
근데 솔직히 유튜버 모든 걸 다 잡아먹었지, 이번 여행에서는.
그치? 유튜브에 생각보다 너무 많은 시간이 들어. 진짜 어 너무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들고 또 우리가 막 원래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도 아니다 보니까 이제 막 하나하나씩 배워가면서 막 이렇게 하는 것도 힘들고 또 기왕이면 또 뭔가 잘하고는 싶은데 뜻대로 잘 안 되기도 하고 막 이러니까 참 유튜브에도 시간이 참 많이 드네.
그러니까. 아, 응, 응,
우리는 근데 늘 내가 얘기하잖아. 늘 얘기하는 게 우리는 여행 유튜버이기 이전에 그냥 여행을 좋아하고 여행을 하는 사람들인데 그거를 영상으로 남기고 또 사람들이랑 또 여행에 대한 정보도 공유하면서 소통을 하는 약간 그런 거지.
응.
여행 유튜버로서 우리가 막 유명해지고 우리가 돈을 많이 벌고 여행 유튜버다 막 이런 느낌은 하지 말자.
그치. 어.
약간 그런 생각을 많이 계속 하잖아.
그러니까 우리가 전업은 아니지.
음.
이걸로 뭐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사람들은 아니니까.
그러니까 너무 유튜브가 잘 되려고 욕심을 부리면 그것도 너무 좀 내가 원하는 건 아닌 것 같아.
어, 그치. 근데 최선을 다해야죠.
음.
우리가 하는 거 있어서.
아, 그치. 그러니까 우리의 추억은, 우리의 추억은 이제 소중하게 담고 또 이거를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이 여행지나 우리의 여행하는 걸 보면서 이제 좀 그래도 조금이라도 행복해 하시고 도움이 되고 또 정보도 되고 하면은 사실 너무너무 좋은 건데, 근데 또 거기에 함정에 빠져서 막 무조건 유튜브의 뭐 구독자, 뭐 알고리즘, 막 너무 또 이것만 또 신경 쓰고 스트레스 받게 하면은 그것도 솔직히 우리 여행을 행복하게 하진 못하잖아.
어, 그래서 최선을 다한 건데. 어, 음, 그러니까.
그, 그 생각만 하느라.
그치. 음.
그래서 우리 늘 맨날 그 갈, 어, 그 갈등의 중심에 많이 설 때가 있지.
그 생각 되게 많이 하잖아. <laughs> 음.
아, 예를 들어서 막 유, 이런 거는 유튜브에서는 솔직히 재미도 하나도 없는데 라고 생각은 들지만 그냥 우리가 하고 싶은 거면 당연히 해야 되는데, 이런 건 진짜 막 백만 여행 유튜버들이 하는 고민일지 모르겠지만은 사실 우리도 그런 고민을 할 때가 있긴 있잖아요.
음.
우리 걸 뭐 봐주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진 않더라도. 근데, 근데 늘 그럴 때마다 나는 고민은 하더라도 결론은 하나야. 그래도 내가 하고 싶은 여행이 먼저다.
그래.
내가 하고 싶은 대로 여행을 하고 내가 가고 싶은 데를 가고 해야지. 뭐 그 꼭 조회수 많이 나오려고 내가 원하지도 않는 곳에 가고 원하지도 않는 행동을 하고 하는 거는 우리답지 않은 것 같아. 음.
그치?
늘 생각하지만은 우리 걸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면 정말 너무 감사한 거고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이제 꾸준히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우리도 그분들을 위해서 뭐 열심히 영상을 좋게 잘 만들어서 올리고 하겠지만은 근데 그거를 위해서 너무 막, 음, 진짜 조회수나 막 유튜브를 위해서 막 너무 억지로 인위적인 거를 하는 거는 물론 그런 유혹에 빠질 때도 있지. 그런 유혹에 빠질 수도 있지.
음.
그치? 막 가끔 막 정말 생각지도 않은 이상한 데서 연락이 오기도 하잖아, 솔직히.
음.
막 생각지도 않은 협찬 같은 것도 들어오고 막 하긴 하잖아.
<laughs>
<laughs> 그렇잖아. 근데 솔직히 그거는 이제 막 우리가 바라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그렇게 여행을 하고 그걸 정말 좋아해 주시면 감사한 거고 뭐 이런 영향력이 엄청나게 크진 않더라도 그냥 꾸준히 우리가 하는 페이스대로 여행했으면 좋겠어, 나는.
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협업이나 협찬을 싫어하는 건 아니니까.
아, 그치. 그건 그렇지.
어, 우리는 늘 열린 자세로.
그치. 그러니까 우리의 여행과 뭐 관련이 되어 있는 거면 그래도 괜찮지. 근데 너무 뜬금없거나 안 어울리는 거는 또 조금 그럴 수도 있으니까.
음. 그래도 좀 유연하게 생각해보자. <laughs>
은신의 폭이 넓구나?
어, 유연하게.
알았다. 알았다, 알았다.
꼭 너무 갇힐 필요 없어. <laughs>
야, 근데 협찬 아무도 안 들어와.
음, 그렇긴 하지.
<laughs>
그러니까 우린 저희는 유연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<laughs>
그래도 일 년 동안 무탈하게 지금까지 이렇게 잘 다닌 게 어디야.
그치.
아직도 생각하면 나 그, 아, 피피섬.
아,
태국 피피섬 생각하면 아찔아찔하다.
아 그래도 아이폰 성능 좋아. 그 물에 그렇게 빠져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잘 찍고 있잖아.
그러게. 그러네.
와, 대단한 거야 진짜.
삼십 분 넘게 핸드폰이 바다에 빠졌는데 저렇게 살아서 잘 되는 건 진짜 대단한 거긴 해. 아, 오늘 진짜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좋다. 우리 여행 일 년도 갑자기 머릿속에 이렇게 필름같이 파파파파파파팍 지나가는 것 같아.
아, 좋네. 음.
잘 모르겠다 싶으면 유튜브 보면 되니까.
그치.
어.
기억이 약간 가물가물해질 때쯤 우리 유튜브 보면 아, 맞다 저랬었지 싶어서 나중에 나이 칠십, 팔십 대 가지고도 우리가 기억이 좀 감감해지면 유튜브 보면 되잖아요.
음. 그러네.
그때까지 유튜브가 망하지 않겠지?
그러겠지.
유튜브 망하면 안 되는데. 이거 마치 싸이월드 같은 거야. 싸이월드 그때 왜 없어진다고 할 때 사람들이 자기의 젊었을 때 추억이 다 사라진다고, 자기의 사진첩이 사라진다고 엄청 슬퍼했잖아.
그렇지.
그러면서 막 다시 싸이월드 살려내라고 막 다들 막 그랬었잖아. 유튜브도 이십, 삼십 년이 지나고 삼, 사십 년이 지나도 계속 살아있었으면 좋겠다. 유튜브 꼭 망하면 안 돼요. 유튜브 흥하라. <laughs>
In the morning when I get up, I wish that we could stop and take each day. In the evening when I get home, always hope to find you all alone and out of harm's way. Every time I look around, I hope to find you looking back at me. You're everything I ever hoped to see. In the morning when I get up, I wish that we could stop and take each day. In the evening when I get home, always hope to find you all alone and out of harm's way. Every time I look around, I hope to find you looking back at me. You're everything I ever hoped to see. In the morning when I get up, I wish that we could stop and take each day. In the evening when I get home, always hope to find you all alone and out of harm's way. Every time I look around, I hope to find you looking back at me. You're everything I ever hoped to see. In the morning when I get up, I wish that we could stop and take each day. In the evening when I get home, always hope to find you all alone and out of harm's way.
Every time I look around, I hope to find you looking back at me. You're everything I ever hoped to see.